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는 의심과 두려움에 쌓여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돌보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내 삶을 돌보신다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이 들고 불안한가? 이런 삶이 수년 동안 지속되고 있는데 내 인생은 정말 나아질 수 있는 것인가? 혹시 죽을 때까지 이런 힘들고 답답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건 아닐까? 인생의 힘든 순간을 걸어갈 때는 하나님이 나라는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실제적 구체적으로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사실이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특별히 인생이 내 계획과 생각대로 되지 않고 인생의 폭풍우가 몰려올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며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을까? 우리는 인생의 폭풍우와 풍랑 속에서 이런 의심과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회의와 의심 후에는 여지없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암울한 현실의 상황이 나의 가슴을 점점 더 무겁게 짓누릅니다. 잠자리에서 눈을 뜰 때부터 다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대한 걷잡을 수 없는 두려움과 걱정으로 하루하루를 깊은 한숨 속에서 힘겹게 살아갑니다. 나를 괴롭히는 이 생각을 떨쳐내 보기 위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동기부여 영상이나 자기계발서를 읽어보고 사람들을 만나 고민을 털어놓아 보지만 잠시 잠깐 그때뿐이고 내 인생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거둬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현실보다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이때 찾아오는 부정적인 생각들과 두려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는 죄가 많은가 보다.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구나. 나의 인생에는 저주가 깃들여 있어서 나는 이것을 벗어날 수 없어. 운명처럼 이 저주를 살아야만 해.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들어도 그때뿐이고 이런 생각을 없애는 데는 근본적인 도움이 되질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현재의 암울한 상황에 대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보이지 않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고 폭풍우와 거친 파도 속 망망대해에서 홀로 쪽배를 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바람에 밀려 이리저리 떠도는 것과 같아 보이는 내 인생.
이럴 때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계시입니다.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생명을 희생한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생생하게 절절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죽기까지 사랑한다. 십자가의 예수는 저 먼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와 나를 찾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내가 너를 찾기 위해 이 땅으로 왔다. 그리고 너를 찾았고 너를 택했고 너를 구원했다. 십자가의 예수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종교의 교리가 아니라 현실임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십자가는 내가 얼마나 흉측한 죄인인지를 말해줍니다. 나의 그 죄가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할 만큼 흉측하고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내가 그런 흉측한 구제불능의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확성기로 호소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었을 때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면 십자가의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은 의심할 수 없는 사실로 다가옵니다. 먼 하늘을 떠나 나를 찾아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을 만큼 구체적이고 적극적이고 개인적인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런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자가는 나를 용서하시고 받으시고 포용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영혼의 구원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와 고통으로부터의 구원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당신을 구원하셨다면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당신의 삶의 문제와 고통도 이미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자유케 하시고 수많은 기적을 베푸신 목적은 구원이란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현실의 문제로부터의 구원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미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삶의 문제와 고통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믿을 때 구원의 효과와 열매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삶의 고통과 문제라는 쇠사슬에 매여 평생을 답답하고 고통스럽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십자가를 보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두려울 때, 불확실한 미래로 염려와 걱정이 엄습할 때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에서 당신을 향한 사랑을 증명해 보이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 하나님은 모든 우주보다 크시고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운 현실을 이기고 바꾸는 힘과 능력을 줍니다. 십자가에서 쉼을 누리고 삶을 바꾸는 능력을 충전하십시오. 십자가는 소망이요 능력입니다. 현실의 두려움이 엄습할 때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